재산분할은 부부가 혼인기간 협력하여 형성한 재산을 나누는 것으로 부동산, 예금, 주식, 자동차 등이 있으며 퇴직금과 국민연금도 포함됩니다. 결혼 전 모은 돈 또는 부모 등에게 증여, 상속받은 재산은 특유재산으로 제외되고 대출 등의 빚은 소극재산으로 포함됩니다. 이혼 재산 분할 시 알아야 할 세 가지, 재산 형성에 얼마큼 기여를 했는지 입증해야 합니다. 특유재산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면 공동재산에 포함될 수 있고 채무도 상황에 따라 혼자 부담할 수도 있습니다. 은닉재산이 있는지 알아보고 재산을 처분하거나 명의를 돌릴 경우를 대비해 가처분, 가압류 신청해야 합니다. 따라서 재산분할을 포함한 모든 이혼은 이혼 전문 변호사와 상담해 체계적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고 웃을 수 있도록 법무법인 솔루션이 함께합니다.